그리고 원활한 쇼케이스의 진행을 위해 휴대폰은 잠시 진동 모드로 변경하여 주시거나.
코란도 C에 이어 8년 만에 재탄생한 뷰티풀 코란도 역시 저희 쌍용자동차의 최신 기술력이 집약된 매력적인 스타일과 혁신적인 기술을 갖춘 첨단 SUV입니다. 제 코란도는 차급을 뛰어넘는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 구현과 동급 최고 수준의 안전성 그리고 공간 활용성을 확보한 것은 물론 최상의 정숙성을 실현하는 등 모든 부문에서 혁신을 통해 동급 최고의 경쟁력을 확보하였다고 자부합니다.
뷰티풀 코란도는 평범한 SUV 기준으로는 예측할 수 없는 코란도 역사상 가장 빛나는 매력적인 스타일입니다. 고객들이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게 되는 실내는 그래서 더욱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코란도는 인테리어에 라인, 컬러, 빛을 담는 디자인적 도전을 시도했습니다. 코란도의 상단 air vent 라인은 현악기에서 multiple 로더 미려하게 뻗은 굉장히 유니크한 쌍용 자동차만의 라인입니다. 이 상단 air vent 라인은 효율적인 냉난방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통일성까지도 고려했습니다. 운전석뿐 아니라 동승석 대시보드와 1열 도어에는 코란도의 미래적 가치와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의미를 담은 infinity lighting을 적용하였습니다. Infinity lighting은 한층 고급스럽고 세련된 공간으로 느끼실 수 있으며 취향에 따라 웨이브 모드 및 무려 34가지 컬러를 세분화하여 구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란도는 소비자의 취향에 따라 charcoal black, espresso brown, soft gray 인테리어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코란도의 운전석은 모두 디지털 인터페이스화 되어 있습니다. 마치 최신 항공기의 조종석과 같이 눈부시게 빛나는 운전석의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우리는 Blaze Cockpit으로 이름 지었습니다. Blaze Cockpit에는 동급 유일의 첨단 기능을 대거 적용, 고도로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Blaze Cockpit의 하이라이트, 10.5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
10.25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 시각적 즐거움, 조작의 편리함, 나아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여 운전에 최적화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자동 주야간 디스플레이 모드 변경으로 더욱 편안하고 안전해진 운전. 연비, 공기압뿐 아니라 운행 중에도 차의 상태를 세세하게 알려주는 차량 연동 디스플레이, 램프의 점등 상황을 알려주는 램프 연동 디스플레이, 취향과 개성에 따라 설정 가능한 클러스터로 나만의 코란도가 완성됩니다. 10.25인치의 full 디지털 클러스터는 동급 유일 HD급 9인치 AVN과 연동되며 또한 최적화된 모바일 스마트 미러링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코란도는 카메라와 레이더를 통해 차량 주변을 스캐닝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즉각적이고 완벽하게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차선 인식이 가능한 국도에서도 능동적이고 자율적으로 차량을 제어하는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ISC를 포함한 코란도의 Deep Control은 현재 자율주행 5단계 중 3단계 가장 근접한 2.5 레벨의 자율주행 기술을 담았습니다.
동급 최초로 자율주행 레벨 5단계 중 3단계에 근접한 2.5 레벨의 자율주행 기술을 담았습니다. 카메라와 레이더를 통해 차량 주변을 스캐닝하여 즉각적이고 완벽한 차량 제어가 가능하며 동급 최초 지능형 주행 제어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일반 도로에서도 종, 횡 모든 방향의 보조 제어를 제공합니다. 전방 추돌주의 경보 시스템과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및 유지 보조 시스템까지 중대형 이상의 SUV에서만 누릴 수 있었던 탑승자 하차 보조 시스템, 동급 최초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기능의 적용으로 더욱 스마트해진 driving, 그리고 안전거리 경보 시스템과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주행 시 내비게이션과 연동되는 안전속도 제어로 안전하면서도 편안한 주행, 후측방 접근 긴급 제동으로 예상치 못한 순간까지 보호하는 최고의 안전성.
코란도는 136마력의 33토크, 1.6리터 디젤 엔진과 최신 3세대 6단 IC 미션으로 시원한 주행 성능과 함께 탁월한 퍼포먼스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ISG 기능의 적용으로 연비에서도 오토미션 19인치 휠 기준 리터당 14.1km의 우수한 연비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코란도에는 편리하게 짐을 싣고 내릴 수 있는 smart tailgate가 적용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은 SUV와 세단의 장점이 결합되어 평상시에는 허리를 굽히지 않고 편하게 화물의 적하가 가능한 SUV 고유의 트렁크 포지션을 가지고 있지만 2단 매직 트레이 및 숨겨진 19cm 깊이의 lucky space를 제공하여 551리터의 동급 최대의 트렁크 공간으로 골프백 4개, 보스턴백 4개를 동시에 수납할 수 있습니다. 코란도는 안전하고 편안하며 최고의 성능을 구현하기 위해 다양한 첨단 기술이 적용되었지만 합리적 가격으로 고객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all new beautiful 코란도가 공개되어.